네, 지금은 저는 퐁피두 센터 근무를 마치고 지금부터 4박 5일간 혼자 파리와 독일에 체류하게 돼서 3일 동안 일단 파리에 머무를 거고요. 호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사고 가셨어요. 한국에. 근데
Bonjour. Merci. 지금 제가 구한 호텔이 들어와 보니까 시설이나 일단 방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그 옛날 아재 러브하우스 감성으로 방을 먼저 잠깐 좀. 일단 이 호텔 방의 최고의 장점은 입지 조건입니다. 빛 반짝이는 요거 퐁피두 센터입니다. 걸어서 한 진짜 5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TV 뭐 이렇게 있고 침대 같은 경우에도 널찍하게 잘 돼 있고 뭐 이렇게 캐리어 짐 올릴 수 있는 거 이렇게 되어 있고 일할 수 있는 테이블이나 뭐 소파나 히터, 냉난방 다 잘 돼 있고요. 첫날 밤은 좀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다음날 일정으로 좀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우, 자고 방금 일어나서 얼굴이 엄청 부었는데 날이 좋습니다. 파리도 일교차가 좀 있긴 있어도 해 좀 좋은 날은 더워서 오늘은 뭐 한 13도에서 26도 사이. 저는 그 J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쪽은 아니다 보니까 내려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을 제대로 해볼 계획입니다. Un café allongé, s'il vous plaît.
Avec un verre d'eau?
커피가 나왔습니다. 날이 매우 좋네요. 마르몽땅 미술관 갔다가 산책 좀 하다가 시간이 잘 맞으면 로댕 미술관까지 좀 구경하고 올 계획입니다. 파리 지하철 더럽다고 많이 얘기하는데 지금 여기는 번화가 중심이라 그런가 보기에는 깨끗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English 10유로. 네, 매장 나왔고요. 날씨가 너무 좋네. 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파리 이 계절은 플라네르 산책자가 되어 걸어다니기에는 좋은 날씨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저 앞에 마르몽탕 모네 미술관 보입니다. 뭐 여기는 모네 인상 해돋이라는 작품이 소장되어 있는 곳이어서 인기가 참 많은 곳. 인상파 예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찾는 공간이어서 저도 온 김에 오랜만에 한번 또 들러서 작품들 좀 감상하려고 하는데요. Bonjour, one person please. Merci beaucoup. 여기 인상파 거장들 대표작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카유보트, 여기 카유보트의 대표작 파리 거리를 그린 이 작품의 스케치도 있고요. 르누아르나 이런 대표작들이 있고 모네 작품 당연히 있죠. 아이들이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작품 볼 수 있다는 것도 참 부럽네요. 아르누보 양식의 고주택을 미술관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어서 아기자기하고 화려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상파뿐만 아니라 이런 중세시대 이코나라고 얘기하죠. 당시 이제 종교 중심 사회이다 보니까 예수님 아이코나 시키는 중세시대 금박 이용하는 모자이크 작품들이 소개된 방도 이렇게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면은 마르몽탕 모네 미술관이란 이름답게 모네의 작품들을 보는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마르몽탕 모네 미술관에 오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작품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상파를 시작시킨 상징적인 대표작, 임프레셔니즘이란 그 단어에 파생된 시작점의 작품이다 보니까 마르몽탕 모네 미술관의 모나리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수준의 그러니까 상징적인 역사적인 작품인데, 보시는 것처럼 인상 해돋이란 작품을 이렇게 좀 조용히 볼 수 있다 보니까 인상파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와보실 만한 공간입니다. 빛의 위대함을 연구했었던 모네의 특성을 볼 수 있는 루앙 대성당 영자. 이것도 오르세 가셔도 보실 수 있긴 한데 이쪽에도 좋은 전성기의 화려한 색채를 볼 수 있는 작품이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임솔자 선생님이 애기들 때문에 아주 지옥을 경험하고 계시군요. 너무 귀엽기는 한데 저는 애들 도슨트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모네가 80대가 되어 세상을 떠나기 4년 전에 그린 자신의 지베르니 정원입니다. 전성기 작품하고는 확연히 다른 색이 느껴지죠. 어떻게 보면 거의 야수파 같은, 특히 지금 이런 부분 보면은 리셋도 없이 흰색 캔버스 천 위에다가 그대로 색을 쳐올리는 속필 혹은 속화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빠른 붓터치로 색을 쌓아나갔던 모네의 특성을 그대로 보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당시 사람들한테는 당연히 미완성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 루이 르로이란 비평가가 벽지보다도 못한 작품이라고 인상밖에 없다 라고 혹평을 했는데 이 인상파란 장르가 탄생해버린 거죠. 모리조의 방입니다. 이례적인 여성 인상파 화가입니다. 역시 전시실 이어서 나오면 출구 앞엔 아트샵이 꼭 있어야죠.
전시 본 다음에는 쇼핑이죠. 저는 안경 닦기 많이 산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는 모네 인상 해돋이가 또 나름 상징이기 때문에 모네 인상 해돋이 안경 닦기를 샀고, 첫날 오전 일정 매우 만족스럽고 재미있게 잘 봤고요. 이제 저는 우정식당이라고, 제가 2주 넘게 나와 있다 보니까 뭐 꼭 한식을 먹어야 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한식 한번 먹을까 싶어서 한식 먹고 에펠탑 쪽으로 잠깐 산책 갔다가 로댕 미술관으로 이동하는 형태로 오늘 일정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네요, 우정. 한국적인 분위기. 한국인이 서빙도 다 해주시고 주문도 한국어로 다 받아주셨습니다. 뭐 김치찌개 자체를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요. 파리에서 김치찌개를 먹다니. 파리 하면 또 에펠탑이 랜드마크 아니겠습니까? 사실 지금 제 바로 옆에도 보입니다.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뒤에 보이시죠? 사람이 좀 적다 싶었는데 에펠탑 바로 밑에 이어져 있는 이 에펠가든 공원에 왔더니 역시 에펠탑이라서 사람 많네요. 뭐 단체 관광객도 그렇고 사람이 꽤 많이 있습니다. 밖에 돌아다닐 때 계속 이렇게 마스크 쓰고 다녔다 보니까 마스크 벗으니까 여기 이렇게 마스크 쓴 부분 바깥쪽만 탔더라고요. 안엔 하얗고. 그래서 여러분 중간중간 제가 뭐 밥 먹거나 마스크 벗고 얘기할 때 몰골이 좀 안 좋을, <laughs> 자꾸 몰골몰골 하는데, 로댕 미술관에 나왔습니다. 처음 방문해 보는데 워낙 뭐 로댕 작품 대표작 당연히 다 있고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직접 가서 한번 즐겨봐야겠습니다. One person please.
One ticket?
Yeah.
Okay, so 13, please. Where do you come from?
South Korea. 정원에 들어왔습니다.
청동으로 제작됐다 보니까 종종 여기저기서 보실 수 있는 반갑죠? 로댕 갤러리 국내에도 생겼었습니다. 이게 로댕 갤러리란 이름을 내주는 게 사실 되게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제가 들었었는데, 삼성가에서 그 지옥의 문하고 깔레의 시민이라는 작품 구매하면서 이례적으로 시청역에 생겼었는데, 로댕 갤러리라고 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너무 로댕 작품만 있는 미술관으로 좀 오해한다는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이제 삼성에서 플라토란 이름으로 바꿔서 운영을 좀 하다가 다른 형태로 대관전시 공간으로 바뀌어 있죠. 지금 일단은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장 내부에서 로댕을 만날 수 있는 모습들. 확실히 재능이 뛰어난 사람인 건 분명합니다. 미켈란젤로 이후에 이렇게나 조각으로서 역사의 임팩트를 보여준 사람이 참 흔치가 않아서 회화적 감각도 뛰어날 수밖에 없죠. 딱 모네하고 같은 시기에 동년배여가지고 인상파 시대를 살았던 예술가이기 때문에 조각에서도 그 영향이 드러나지만 회화에서도 기존의 디테일보다는 조금 더 감각적으로 표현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서양화과 나왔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랑 재수할 때 석고상 소묘로 옴팡지게 많이 그렸는데 이렇게 또 흉상들 보니까 추억도 새록새록하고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하네요. 동료들이 그린 로댕의 모습인데요. 이쪽은 존 싱어 사전트라고 초상화의 대가가 그린 로댕의 모습. 뭔가 약간 산타클로스처럼 생기기도 했죠. 로댕의 키스. 이것도 에디션들이 청동으로 찍혀 있지만 여기 있는 건 석고 원본이 있네요. 역시 근육이나 디테일 표현이 참 감각적입니다. 우리 그 헬레니즘 시대라고 얘기하는 미켈란젤로가 부활시키고 싶어 했었던 고대의 조각도 이런 근육의 모습들 잘 표현했지만 그걸 새로운 시대에 맞게 감각적인 터치로 완벽하게 구현한 게 로댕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미대에서 많이 와 있고 그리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그리고 싶다는 욕구가 생길 수밖에 없을 만한 그런 조각을 선보이는 로댕입니다. 반고흐의 탕기의 영감 초상이 여기 있었네요.
결정적으로 다른 점을 찾았습니다. 사실 일본 국립서양미술관에도 로댕 조각작품 지옥의 문이 있는데 근처에도 못 가게 하거든요. 근데 여긴 방금 보신 것처럼 아이들 가까이 가고 만져도 놔두네요. 사실 이게 청동 조각에 있어서는 맞죠. 사람이 만진다고 색이 조금 바랄 순 있어도 훼손되는 게 아닌데 가까이서 보고 느끼는 게 맞는데 역시 자국의 예술가라고 제대로 느끼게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로댕 미술관 내부 2개 층 전시장 보고 나왔고요. 확실히 조각예술 좋아하시면 오시기 좋을 것 같고요. 반고흐의 그 물감 막 팔아주고 하던 향기 영감 초상도 여기 안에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반고흐 작품, 그 모네 작품도 일부 있었고요. 물론 모네 작품만 볼 거면 오전에 갔었던 마르몽탕 모네 미술관이 훨씬 더 인상파 작품 많이 볼 수 있지만 여긴 진짜 로댕 조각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성지 같은 공간이 아닐까 싶어서 이 시기에 조각을 보고 싶다면 로댕 미술관을 적극 추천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로댕 미술관 내부 조각공원이고요. 배경만 봐가지고는 <laughs> 여기가 파리인지 사이렌 소리 들으니 파리가 맞긴 하네요. 모네 그리고 로댕 둘이 동갑내기이기 때문에 19세기 우리 벨에포크라고 많이 얘기하는 파리 인상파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하고 조각가의 작품을 볼 수 있는 미술관에 다녀왔습니다. 일단 양쪽 모두 손에 꼽기 좋은 공간인 것 같고요. 마르몽탕 모네미술관은 인상 해돋이라는 상징의 작품을 볼 수 있고, 로댕 미술관은 로댕의 지옥의 문, 생각하는 사람, 키스를 포함한 로댕의 상징 작품을 또 다 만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작가의 이름을 따고 있는 공간들이 주는 또 매력들이 있는 것 같아서, 특히나 모네하고 로댕은 장수하면서 작품을 많이 남기기도 했다 보니까 미술관이 한 명의 예술가의 작품만 있는 게 아닐 뿐더러 그 개인들의 작품도 굉장히 작품이 많아서 이런 부분이 사실 좀 미술계에서 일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약간은 부러워지는 지점인 것 같기도 하고요. 로댕의 기운, 그 파리의 기운을 느끼며 잠깐 휴식했다가 호텔 돌아가가지고 해야 되는 미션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미션을 좀 정리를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는 길에 아트샵. 지옥의 지옥이 괜찮네요. 제가 살 게 아니네요. 8,900유로면은 얼마야?
1,000만 원. 이 굿즈라고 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초고가네요. 이쪽에 이제 포스터 같은 것도 있고요. 뒤에 보이는 소형 조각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는데 기본이 300에서 뭐 600, 800유로, 통은 그래도 한 7, 80만 원에서 100만 원 꼴 하는 조각들로 볼 수 있고. 예. 아쉽게도 제가 수집하는 안경 닦개는 굿즈샵에서 못 봐가지고 여기서는 굿즈샵을 패스하고 가는 거로 하겠습니다. 지금 호텔에 있는 샤틀레역에 내렸고요. 저녁은 숙소에서 해결하려고 근처에 찾아보니까 K마트, 한인마트 있어가지고 들러서 뭐 있나 보고 좀 사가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오뚜기 카레하고 짜장, 신라면, 소주도 있고요. 물론 저는 술은 안 마시지만. 하나 남았네. 눈에 띄는 건 다 집어버려서 다 K 다코야키 있고요. K 군만두 나왔고요. 햇반에다가, 햇반은 내일 먹지 않을까 싶고, 비빔밥에다가 누룽지 차에다가 코카콜라, 거의사냥, 밑반찬들, 그리고 나무젓가락 서비스, 푸짐하죠? 뭐 이렇게만 보면 프랑스 파리인지 전혀 모르겠지만 원래 나가면 현지식 먹는 거라 그랬는데 저는 일하면서 현지식 워낙 많이 먹었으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솔직히 고백하면 촬영 안 하고 다코야끼를 먼저 잠깐 제가 콜라하고 좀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가서 반찬을 좀 더 사왔습니다. 저 일단 비빔밥하고 반찬들, 밑반찬들 사온 거하고 먹으려고 하는데 뭐 완전 한국 맛은 아니겠지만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수입돼서 오다 보니 비싸지죠. 아까 김치찌개 저 우정식당에서 먹었던 것도 오랜만에 김치 맛 보니까 맛있긴 했는데 그게 아까 26유로 정도에다가 이제 그 낸 돈은 콜라 먹고 하다 보니까 30유로를 냈는데 김치찌개에 콜라 한 잔인데 30유로면은 얼추 그래도 4만원 돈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비싸죠. 유럽 그러니까 타국 나오니까 또 한식이 고급 요리 수출이 되다 보니까 고급 요리가 돼버립니다. 단무지하고 이게 무 미역줄기 비슷한 게 들어있는데 막상 맛은 이제 아까 한인마트 한국분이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지 뭔가 익숙한 맛입니다. 익숙한 그 한국 비빔밥 맛은 나는 것 같습니다. 자꾸 어우 살찌고 아까 지금 찍은 것도 올리면서 잠깐 보니까 턱살 접히고 얼굴 타고 아주 난리 부르스인데 이미 그건 포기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을 미술관으로 오라고 하거나 혹은 해외에 이렇게 모시고 나온 경우에도 소개해드리는 게, 예를 들어 로댕의 인생이든 모네의 인생이든 반고흐의 인생이든 이런 것들은 한국에서도 얼마든지 강연이나 이런 거를 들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외까지 나와서 특히 미술관에 가서 작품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이 얼마나 로맨틱한 사랑을 했고 이 사람이 얼마나 처절한 삶을 살았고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건 사실 너무 시간이 아까워지는 순간인 것 같아서 직접 보고 눈이 느끼는 게 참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저도 당연히 많이 모든 걸 보지도 못했고 오히려 생각보다 진짜 애호가분들 전 세계 돌아다니시는 분들에 비해서 많이 못 봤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 될 때 나올 때마다 보면 저로서도 되게 공부가 많이 되고 배움이 쌓이고 안목도 이렇게 조금씩 더 쌓이는 것 같아서 기쁘게 저도 이 시간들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먹는 데 집중해서 자꾸 수다 떨게 되니까 남은 시간은 맛있게 잘 먹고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미역줄기를 좋아해갖고.